암에 걸리면 힘든 치료로 인해 누워있는 생활에 익숙해집니다. 독성이 강한 항암제 때문에 하루를 버티는 것도 힘들어지고 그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 운동을 하는 것은 정말 상상도 못하게 되죠. 그렇다면 암 환자에게 운동은 무리가 되는 걸까요? 하루영양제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습관, 건강한 인생, 하루영양제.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교 연구팀이 밝혀낸 바에 따르면 운동이 항암제 역할을 하며 암세포 성장을 60% 억제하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특히 운동을 할 때 근육에서 아드레날린 호르몬이 나오게 되는데요. 아드레날린 호르몬은 면역 체계에 영향을 주어 NK세포가 암세포를 더욱 죽이도록 자극을 해줍니다. 이처럼 운동은 암을 억제하고 암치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암 환자에게 있어서 운동은 무리가 아닌 필수이죠. 암 환자분들은 힘든 치료 과정을 거치면서 몸이 안 좋아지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면서 치료와 회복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근육량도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근육 중에서도 우리 몸을 지지해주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코어 근육인데 암 환자 대부분 코어 근육에 힘이 하나도 없으시죠. 그리고 항암 치료를 하다 보면 면역력이 약해져서 감기나 폐렴에 걸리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하지만 코어 근육이 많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기관지를 지키기 위한 기침조차 여의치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암 환자라면 무조건 코어 근육을 키우셔야 하죠. 코어 근육은 척추와 복부, 골반 부위 등 몸의 중심축 역할을 하며 수술 전 마취, 감기, 폐렴을 극복할 수 있는 심폐기능을 강화하고 항암 치료 시 생기는 피로감, 무기력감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해주죠. 암 환자에게 이렇게 중요한 코어 근육, 어떻게 운동해야 할까요? 바로 플랭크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양팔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주먹을 쥐어 바닥에 위치하도록 자리를 잡습니다. 이때 양팔의 위치가 어깨 너비보다 벌어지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무릎을 펴고 발 앞부분으로 몸을 지지하며 엎드린 자세를 취합니다. 이때 발부터 머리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유지합니다. 허리가 아래로 처지지 않도록 배꼽을 위로 당기면서 날개뼈 부분이 평평해지도록 팔꿈치로 바닥과 몸을 잘 밀어내줍니다. 팔꿈치부터 손바닥까지 동일하게 힘을 분배하고 팔꿈치에만 힘이 집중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보기보다 쉽지만은 않은 플랭크 운동. 처음에는 내가 몇 초까지 버틸 수 있나 한번 해보세요. 만약 10초를 버티셨다면 30초 숨고르기 하고 다시 10초 버티기를 이어가세요. 이와 같은 방법을 3번에서 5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버티는 시간을 점차 늘려가시면 되죠. 근육의 힘이 사라지면 암을 이겨낼 힘도 빠져나갑니다. 꼭 여러분의 코어 근육을 키우셔야 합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매일매일 이 운동을 이어가시다 보면 몸이 더욱 건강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암 환자분들, 오늘부터 지금 당장 플랭크 운동 10초만이라도 한번 시도해보세요. 시작이 반입니다. 반은 성공하시는 겁니다.
암 치료 모두 성공하셔서 완치의 그날이 속히 오기를 하루영양제에서 마음 다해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해 주시고 건강 정보가 필요하신 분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